와! 자, 건랜스 요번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형몹 이렇게 자고 있는데 23 이동 이렇게 되고요. 했을 때 피리 버프하고 피리 공업 다 하고 피리 무기 바꿔도 버프 유지입니다. 24. 1이 오르네. 1. 어쨌든 오르네요. 공업해도 데미지가 오른다. 그리고 이제 포격으로 예리도 소모가 안 됩니다. 와, 쿨버 연계 깔끔한 거 뭐냐? 드릴! 오! 와! <laughs> 가드 되나? 용격포 때? 아, 용격포 가드 안 되네요. 그쵸? 용격포 가드 안 돼요. 오! 야, 연계 보소? Overcharging! <laughs>
エリアに移動するみたいだよ。
와, 아니 연계가 너무 너무너무 너무너무 자연스러운데? 그리고 예리도 뭐야? 예리도 아직도 유지돼 있네? 이게 지금 제가 첫 판이고 만진 지 지금 3분 됐는데도 이렇게 좀 뭔가 유려하게 흘러가는 게 너무 좋은데요? 건랜스가 원래 근데 초반에 스토리 밀 때나 이런 데 나쁘지 않아요. 차액이나 육질무시들이기 때문에 저가를 한번 써볼게요. 방금 저스트 가드가 됐습니다. 저가가 정말 쉬워요. 벌써 기어? 호호. 격돌! 오! 카또! 호호호! 입에다가 포격받기 그냥. 오! 데미지 보소? 격돌은 자동입니다. 그리고 이런 건랜스 같은 납도 느린 무기 세크레트 템은 <coughs> 세크레트 타면, 아이고 씨. 세크레트 타면 자동 납도까지 되죠.
가라! 와! <laughs> 풀버 속도 봐. 와, 풀버 속도 봐요. 후려치고 포격하고 이것까지, 연계까지. 아, 근데 맞추기가 힘드네. 이거 사거리가 좀 길어졌잖아요. <laughs> 우와, 용격포 사거리 봐. 이제 코앞에서 안 써도 되죠? 촥! 맞추고 장전하고 촥! 한 다음에 한 번 더! 이거죠. 이 콤보죠. 이 콤보. 이거 말씀하신 거죠? 야, 저가의 등장이 진짜 너무 좋은데? 이렇게 피해주고 축 맞춰주고 피해주고. <laughs> 야, 이거 포격 이동 너무 좋은데? 와, 개꿀잼 무기가 됐는데요? 근데 성능도 좋은. 와! 덤벼! 촥! 촥!
あの地形。
가! 일로 와, 일로 와. 어디 갈라고. 아니, 이거 연계 너무 재밌다. <laughs> 이거 연계 너무 재밌는데? 빠! 좋아. 빠! <laughs> 아, 좋은데? 뭐 아직은 근데 건랜스는 항상 마랭 정도 가야 문제점이 더 두드러졌거든요? 지금 사양으로서는 재미가 말도 안 돼요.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 방금 살짝 포격으로 피했고. <laughs> 아, 멋있었는데. 아니, 야, 슬라이딩 지형 개. 아, 슬라이딩 지형 너무, 아니, <laughs> 여기 싸우지 마! 오, 와줘서 고마워. 찜질 받고 싶었구나. 와, 포격 이동이 이게 진짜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방금도 그렇고 살짝씩 움직여서 지금 피하는 게 진짜 너무 좋죠.
가지마, 가지마. 잠깐만. 아! 슬라이딩 제발. 제발 가지마, 가지마. <laughs> 가지마, 가지마. 이동하지마, 이동하지마. 애원하잖아. 아니, 내가 애원하잖니. 아니. 아! 기어코 그냥 가네. 씨. 걔 억지로 가네. 억지로 가 그냥. 죽어 그러면. 일로와. 오! 오! 와, 개 아파. 안 돼! 오! 와! <laughs> 임마 가드다 임마 이 자식아. 저가 생겼다고. 보통 이제 상위 하위에서 가드 불가 무기는 거의 없죠. 괜찮네. 건랜스가 주는 안정감이 더 높아진 것 같은데요? 좀? 저스트가드의 등장이 이게 되게 쓸만한데? 가성 가강이 지금 없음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막아주고 거기다가 저가 연계까지 너무 좋다 보니까. 아니 어디 가만있어. 호! 용격포 마무리까지 완벽하죠? 드릴! 와, 방금 포격으로 피한 거 봤어요? 이게 좋다니까, 이런 살짝의 움직임이. 아이고! 죽는다! 아, 그리고 아이로가 사양이 정말 좋아졌습니다. 회복도 빠르고 어그로도 좀 잘 끌어주고 속성 상태 이상도 치료해주고 거기다 버프까지도 해줘 지금. 가자! 한 번 더!
후! 아니, 지금까지 한 무기 중 가장 안정감이 있는 것 같은데요? 진짜? 딱히 위험할 상황이 많이 안 나와. 납도가 느린 건 세크레트가 보완해주고, 가드도 좋아지고, 기동성도 나쁘지 않고, 연계도 깔끔하고.
活性化していない。
가드 믿고 쓰십시오. 예? 스텝하지 마요. 도망가자! 이게 세크레트지. 이거지. 머가리? 야, 레다우도 쉽다. 야, 안정감이 이게 진짜 다르다. 와. 에라 용격포 이상한 데다 쏘기! <laughs> 와, 몇 발을 맞는 거야, 용격포. 기냐? 해골 떴는데요? 아니, 이렇게 편하게 레다우를 잡나? 아무래도 근데 제가 레다우에 대한 패턴도 이제 이해도가 높아져서 더 쉽게 쉽게 잡는 것도 있는데 쉬워요. 지금 해골 떴어요. 아, 근데 건랜스 포격에 예리도 안다는 게 진짜 히트다. 이게 말이 안 된다. 예리도 관리를 안 하니까 이게 뭐 진짜 불편한 게 없어. 너무 좋아. 포격으로 피해주고 거리 맞춰주고. 아, 욕심 부렸다. 근데 세크레트 기상이 좀 사기예요. 이게 밥벌보다 더 좋아. 밥벌은 쿨타임이라도 있고 밥벌 관리도 해야 되는데 세크레트 그딴 거 없어. 그냥 개좋음. 말도 안 됨. 아이고 뭐야. 내려오면 안 죽어? 아, 이걸로 막타 치는 상상함. 죽어! 아니, 니마, 막타를 어떻게 해야 멋있게 할 수 있을까? 역시 풀버네. 와, 좋다. 건랜스 안정감 고트. 이제는 진짜 좋은 무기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17분. 와, 예리도가 저 여기 와서 둥지 와서 한 번도 안 갈았거든요? 예리도가 아직도 초록색이네요? 둥지 올 때 갈았는데? 아, 이게 너무 좋다. 이게 진짜 말도 안 된다.